야가 돌아간다.
예. 오늘의 메뉴는 등심 수제 돈가스와 제육덮밥을 시켰는데요. 먼저 등심 수제 돈가스가 왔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보세요.
보세요. 자, 오, 맛있겠다.
자, 먹음직스럽죠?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보면 밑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나옵니다.
자,
다음 원장님 거. 자, 제육 볶음밥. 자, 와, 오.
야채랑 밥이랑, 오,
자, 우리의 만찬은 다시 행복해집니다.
먹읍시다. 아, 맛있겠다. 팍팍 비벼가 먹어야 돼.
네, 원장님 진짜 맛있어요.
그지?
예, 제가 같이 먹어요.
토마토를 먼저 먹고.
네. 너무 바싹 구운 것 같은데 이거?
왜 양 많이 줬다?
원장님 이거 너무 바싹 구운 것 같은데?
응?
너무 바싹 구운 것 같던데 이거? 예.
양 많이 줬는데?
양은 양인데 이거 너무 바싹 구운 것 같아요.
너무 돼지고기는 많이 익어야 돼. 다 섞어가. 있지가 눈떡을 드린다.
예, 고기니까 눈뜨고 드립니다. 아니요, 주면 안 돼요.
이거는 주면 안 돼?
예, 다 주면 안 돼요. 이찌가 먹을 거는 한 개도 없어요. 원장님 한번 드셔보세요.
내가 드리고. 아우, 맛있겠다. 내일 동영상 오늘 맛있게 먹고 죽어야지.
네.
그자?
이거 너무 바삭 구운 것 같아요. 원장님 드셔보세요.
응. 또. 가루김 같은 건 없나 여기?
사장님 앞접시랑 이거 숟가락 한 개 더 주시면 안 돼요? 이거 너무 바삭 구운 것 같은데.
가루김은 없어요?
예?
가루김.
뭐?
가루김. 김가루.
아, 김가루.
<laughs> 거꾸로 얘기하는 거 못 알아들으시네. 그자?
맛있다.
먹어봐.
맛있다.
이거.
맛있어. 완전 줘봐.
나도 먹어.
이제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맛있다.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응.
음, 음,
드셔보세요. 나 이거 먹어봐야지. 맛있대. 원래 스트레스 살 때는요, 먹는 게 짱이야, 짱.
음, 음. 달다. 그자?
어.
달아.
이거 먹어봐요. 맞춰줄까?
응?
맞춰 넣을까요?
응. 가루김 없나? 아, 먹어. 맛있어.
이치 쫄아서 말도 못해요. 해줄 때문에.
요새 잘 안 되나 봐?
어?
잘 안 되나 봐?
안 줘요.
음. 감사합니다. 음. 음. 김을 넣었다 그래.
지금 밥은 조금 줘도 되겠다. 안 먹잖아, 봐. 안 먹는다, 얘가. 고기 아니면 절대 안 먹어.
음. 거의 맛있다.
먹어보자.
음.
먹어보자.
음. 아우, 김가루 넣으니까 훨씬 맛있지? 응? 짱, 짱, 짱. 음.
원장님도 음식 좀 하면 진짜 잘할 건데.
어. 어?
원장님 밥 건강 밥상. 원장님 아침에 해주는 거 해독 주스 있잖아요.
음.
와, 진짜 괜찮아.
어떤가?
저번에 원장님 잤을 때 아침에 갈아줬잖아요.
응, 응.
그게 진짜 맛있더라고.
해독 주스야. 해독 주스. 음.
원장님 드셔보세요. 좀 많이 타긴, 좀 탔는데, 좀 타긴 탔는데 먹을만 해요.
응? 응. 탄 건 아니야.
탔어요. 한번 뭐 드셔보세요. 근데 맛은 있어요. 누가 왔나?
응?
가만히 있어.
오늘 드세요.
아우, 맛있다. 음. 음. 거리 올라오대?
응.
뭐라고?
강아지 있지 귀엽다고.
사람들이?
그냥 고기 좀 드세요. 돈가스 드세요. 요즘 현석이가 너무 심심해요.
그렇지.
응.
항상 붙어 다녔는데.
네.
그 사람도 집에 있으면 답답하겠던데. 응?
온다킨도 오늘은 뭐 집에서 아침 늦게 일어났나 봐요. 어제 왔었는데. 내일 온대요.
응. 어?
내일 온대요.
혼자 있으면 또 답답하잖아.
누가? 현석이?
응. 다 먹어.
부모님이랑 같이 있으니까.
그러면 거기서 컴퓨터 해놔놓고 거기서 하는 거야?
예. 네, 이번에 경산집 그거 리모 뭐 안에 벽지바로 다 새로 했는가 봐요.
집에?
아파트에서 예, 다시 또 원래 자기 집으로 이사 갔다 가더라고.
걔는 돈이 되나?
현석이요?
응.
현석 이제 돈 조금 조금 벌죠.
응?
지금은 힘든데.
돈 되는 사람이 있어야 다행이지. 응?
원장님 입에 맞으려나 모르겠다.
어?
원장님 입에 맞으시나 모르겠다.
뭐가?
반찬에.
만들어서 먹잖아, 나는. 만들어서 먹잖아. 이거 넣었지? 가루김 넣었지?
아, 이거 넣었어요?
넣었지? 만들어서 먹지?
저번에 애터미 라면을 시켜서 먹고 있는데 시킬 때 기타이가 맛없다 하더라고.
응. 감자라면? 응?
그래서 맛없다고. 시키지 말라고.
누가?
태환이가
태안이가? 왜 맛이 없어?
그 신라면이나 이런 강한 맛이 안 느껴진다. 건강한 맛.
그래. 그 건강한 맛이지, 당연히.
그거다. 그래갖고 근데 우린 건강하게 살아야 되니까 먹자. 이렇게 시켰어.
응.
처음에 맛없다 해갖고 사람들이 안 먹었어.
응.
근데
어디서? 식당에서?
그 애터미에서
어머. 팀에서? 아, 면 자체를 샀다고?
한 박스 샀어요.
응. 응.
사갖고 사무실에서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아,
면 자체가 쫄쫄한데. 거기다 고춧가루 좀 첨가하고.
원장님이 건강하게 먹으라고 수프를 적게 넣고 <laughs> 잡다한 걸 많이 넣어서 건강한 맛이 많이 났구나.
응.
<laughs>
응. 그렇지. 양파 쪄서 넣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그대로 먹었거든요.
그러면 느끼하지. 그 면을 살려야 돼요. 면이 감자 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쫄깃쫄깃하잖아. 그러면 이제 거기에 첨가하면 내가 고춧가루 좀 넣고, 파나 양파 넣고, 그렇게 해서 먹어야 돼. 그래서 이제 김치 있으면 김치 넣고, 안 그러면 김치 넣으면 맛있어.
원장님은 건강밥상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해도 안 그렇다? 사람이 다 내 입하고 틀리기 때문에 우리 아들이 고등어 김치찌개를 했더니만 맛있어 하더라고. 우리 며느리가 어머니 이거 장사하시면 대박 나겠어 이러는 거야. 왜냐면 오리 수육을 해서 이제 야채를 해서 이제 그날 전날 저녁에 먹었어.
네.
먹고 나서 그 야채가 남았잖아. 무 싸먹는 거 동그란 게 있지.
네. 네. 네.
그거 깔고 야채 있는 거 다 깔고 상추가 뭐고 다 깔아.
네. 네.
그게 야채이기 때문에 상추는 국도 끓여 먹거든.
네. 네. 아, 상추로요?
상추도 국 끓여 먹어.
아, 네.
그래 넣기 때문에 다 깔아갖고 그 야채 다 넣고 일단은 김치를 먼저 익히잖아.
네. 네.
응. 김치를 먼저 다시 익혀갖고 그다음에 야채 넣고 무 넣고 그다음에 고등어를 얹고 양념을 해가 푹 끓이는 거야.
네. 네. 음. 음.
그러면 김치가 다시 익었는 데다가 하면은 양념이 이제 훈 양념이 들어가잖아. 고등어에 양념이 배이니까는 김치가 더 맛있는 거야.
음. 음.
그걸 먹더니 맛있다고 막.
아니, 저번에 제가 803에 원장님 그거 힐링센터인가 하나 있다 했잖아요.
응, 응,
거기는 울산서도 와요. 그 성당에서 암 환자들 치유해 주는 곳이거든요. 근데 거기 오면 음식을 내놔요. 왜냐면 그날 하루 있다 가든지 뭐 그런 사람들 많은가 봐요. 근데 그 803에 쑥이 많으니까 쑥 뜯어갖고도 해주고 해주는데 그냥 한 끼 식사에 10,000원이에요. 그냥 10,000원 내고 먹는데 괜찮던데요?
응.
거기 어떤 사람 지낸 사람도 있던데 일주일씩.
어?
일주일씩.
어.
응.
그 청주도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 내가 했잖아.
응. 응.
살 빼주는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그 이제 살을 빼주는데 식품을 먹잖아.
응. 응. 응.
식품을 먹고 피솔루션 먹으면 좋지만 그거 먹고 이제 그것도 이제 김동희 씨하고 다 이제 의논을 해서 이야기해보고 그래 되면 되는데 지금 교원한다고 지금 정신 하나도 없대.
어. 응. 응. 누가?
교원이 너무 잘 되니까.
누가요?
응?
누가?
청주에
음.
세미나한다고.
음.
그건 딱 맞추는 거라서 1대1로 맞추기만 하면 20만 생각.
음.
라고 뭐 내가 케어해줄 이유가 없잖아. 응. 오소티 그거 자기 카드로 그냥 빨아놔야겠구만 했는데 카드하고 난 전화기만 있으면 등록시키고 그래서 끝.
음.
신경 안 써도 돼. 걔가 그걸 잘해. 나중에 똑 소리 나네, 똑 소리 나.
이거 맛있네. 여기 사과즙을 여기 해다 간다. 사과즙으로.
당연하지.
음,
야채가 들어가. 이거 양파 같은 양파를 먼저 해놔놓고 사과는 향이 나잖아.
음, 음, 음,
나는 단 거를 뭘로 하면 바나나 갈아갖고 넣어.
음. 뭐 할 때?
진이게 갖고 진이게 넣고 고기를 하든 뭐를 하든.
뭐 할 때요? 바나나를요? 음,
바나나가 건강 탄수화물이거든.
음.
건강한 탄수화물이야.
그거를 고기 할 때 넣어요?
고기 재일 때 바나나를 어기에 넣는 거야.
예.
단맛을. 그 설탕 넣을 필요가 없는 거야.
어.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우리 사과나 양파 즙 있잖아.
음,
건강식품 다 그 집에서 그 사과즙이나 양파즙이나 집에 다 있잖아.
음,
그거를 고기 재울 때 부어 넣는 거야. 나는
음,
산약초 백몇시까지 되는 거 내가 제주도에서 샀었거든. 그것도 넣고. 그러면 향을 잡아내면서 이 고기의 향을 잡아내면서, 응?
음, 음,
신선한 냄새가 나게끔 은은한 맛을 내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게 미원 안 들어가고 설탕 안 들어가고
음.
소금 안 들어가고. 소금 안 들어가는 대신 옷에 간장도 다 먹고 건강한 간장이 많잖아.
예.
그런 간장도
요 조금만 주세요. 예. 반 틈만. 반 틈만. 예. 네.
건강한 간장 있잖아. 양파 간장도 있고, 응?
네.
또 버섯 간장도 있고, 그런 거 사가지고 건강한 간장을 먹는다고.
네. 아,
그 간장도 잘 보고 사야 돼.
아, 그래요?
양조 간장 100%짜리를 사야 돼. 양조.
그 마트에 파는 게 다 양조 간장이죠.
다 아니야. 양조 서저가 있는 100% 서저가 있는 그런 걸 사야 돼.
음. 아, 고기 재일 때?
고기 절대 아니고 내가 집에서 먹는 거 자체가, 응, 자체가 양조 100%짜리를 써야 돼.
아, 자체가.
거기에 좀 업그레이드 돼 있는 거는 이제 새송이 버섯, 간장, 그 양파 간장, 양파로 같이 간장을 할 때 넣는 거 있잖아.
음. 네. 네.
그런 건강식, 야, 좀 비싸지 그거는. 일반 우리가 그냥 화학 제품 먹는 거보다. 근데 이 식당 같은 데는 왜 건강한 식품이 아니냐면 이런 간장들이 말통으로 돌아오잖아.
네. 아,
건강하지 못한 간장들이 있잖아.
네.
100%짜리가 없어.
음.
그냥 혼합된 간장 말통으로 갖고 오니까 이런 게 별로 안 좋다는 거야.
음.
집에서 내가 직접 먹어야 돼.
아.
화학 제품.
아.
그래서 맨날 사 먹는 사람들은, 응?
음.
나도 모르게 성인병이 나한테 축적이 된다는 거야. 성인병이 뭐냐면 내 몸에 있는 독소가 바깥으로 배출이 안 되는 거야. 이 독소가 쌓여 있으니까 머리로 올라가고.
아,
왜냐하면 일단 대장에 문제가 생기면은 그 가스가 나같이 푹푹 끼면 독소가 빠지는데 잘 못 끼는 사람들이 있잖아.
네. 예. 음.
그러면 이게 위를 통해 가지고 머리로 올라간다고.
아,
그게 나중에 이제 뇌출혈 이게 떠났어. 뇌졸중 치매가 기본으로 들어오는 거야.
이게 제가 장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밥만 먹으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방구를 잘 끼고 매일같이 보고 그러면 장에서 첫째는 효소가 빠져나가니까 내 머리까지 올라가지가 않는다고.
네.
근데 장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올라간다는 머리로.
음. 음.
머리로 가면 이 가스가 머리까지 올라가면 기억감퇴가 되고 산소가 부족한 거잖아.
예. 그냥 멀띵하고.
그러면 이제 뇌졸중이 오는 거지.
음.
뇌졸중이 심하면 치매까지 오는 거야. 그 뇌가 회전이 안 되니까. 그래서 건강한 식품을 먹어줘야 머리까지 안 올라간다고. 이게 좋은 게 아니야, 식품 먹는 것 자체가.
음. 이게 건강한 밥상이 아니네요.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지금 먹는 것 자체 한번 봐봐라. 이거 지금 일부 지금 강하게 튀겼기 때문에 껍질은 바삭하지만은 이 가루 자체가 다 탔어.
음.
고기는 안 탔어.
예, 원장님 좀 드세요.
이게
그러면 같이 나쁜 거는 나눠 먹어야 돼. <laughs>
그래, 내가 내일 모레 죽을 건데.
나쁜 거 같이 나눠 먹어야 돼.
이런 것도
예.
그냥 일반 식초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이런 맛이 안 나.
음. 그래요?
빙초산이 들어가고 섞어.
아.
아마 당사는 그래야 남니까.
그럼 이건 어떻게?
이거?
음.
이거 역시 그래. 이것도 물엿 있잖아.
네.
올리고당 같은 거 넣으면 그것도 건강한 올리고당을 넣어갖고 하면 다행인데 물엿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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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냥 일반 그 있잖아. 맑게 됐는 거 흰색 그 무슨 물엿 같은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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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는 별로 건강한 거는 못 됐다 이 말이야.
음.
이것도 그렇게 이게 식초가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하려고 하면 내가 장사를 해봐서 알잖아. 건강한 식품을 하면 이렇게 맛이 안 난다고. 톡 쏘는 맛이 안 난다고.
아, 그래요?
그게 빙초산을 적게 넣는 거야.
음.
아, 그렇군요.
이거 먹어.
아니요.
아, 잠깐만.
아니요, 원장님 이거 많아요. 우리 나쁜 것도 같이 나눠 먹어야 되고요.
아, 이거 맨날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야.
음,
너 이제 밥을 안 하니까 나는 아침에 점심 때 귀뚜라미
음,
가루하고 왜 건강에 좋은 살 같은 게 있잖아.
음.
이런 거 자꾸 놔줄래?
네. 나눠 먹어요.
안 좋은 거.
<laughs> 안 좋은 건 나눠 먹어요.
같이 좀 이거야.
아, 안 좋은 거 나눠 먹어요. 안 좋은 거 나눠 먹어요.
응? 귀리 있자, 귀리.
어?
귀리, 귀리.
응, 응, 응,
귀리 볶았는 거. 볶았는 거.
응,
그리고 귀리 물리는 거.
응,
그거하고 섞어가. 물에다가 담가놨다가 볶아가.
응, 응,
그러면 귀리 가루하고, 귀뚜라미 가루하고. 그다음에 건강식품 있잖아.
응,
건강식품, 뭐, 푸사과 같은 거.
응.
뭐 이런 거 같이 섞어갖고 그거 한 그릇 먹고.
어, 그래요.
응, 아, 그래.
좋은 거 많이 드시네요.
어?
좋은 거 많이 드시네요.
이 새끼 빨리 먹고 죽으라고. <laughs>
음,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요.
응. 귀리가 얼마나 좋은 식품이야.
오늘 좋은 거 드시네요, 진짜.
응. 그러니까 그거 먹어. 이거 먹어. 맛있다.
배불러요.
오늘 웬일로 배부르게 소리다.
우리 오늘 점심을 늦게 먹었거든요.
몇 시에?
점심 1시 반인가?
아이고, 맛있는데.
우리요, 밥을 많이 먹었어요.
응.
20.
응?
점심을 20 하고요.
응.
포도를, 거봉을 두 송이를 먹었어요, 오기 전에.
응. 오기 전에.
음. 아니요.
아, 이거 해봐.
배불러요. 진짜 배불러요, 지금.
너무 맛있게 샀는데.
안 돼요, 배불러요. 배불러.
응. 응.
배불러요.
지금 내가 장을 안 본다.
왜?
응?
밥 안 해 먹어요?
어. 있는 거, 이제 냉장고 있는 거 다 버렸다. 그리고 통까지 버려버렸다. 통까지.
아, 배부르다.
응?
배 너무 불러. 있지는 쫄아서. 희순이 있나? 어머, 희순이 들어갔네.
여기 또 있다.
아니요, 원장님, 저 배불러요.
여기 또 있다.
아니, 원장님 드세요.
요렇게.
다. 원장님 다 드세요.
데리고 나갔다.
아니요, 저 방 안에 넣어놨는 것 같은데요.
나가네.
네.
방 있나?
네, 방 있어요.
있지야. 밥 먹고 가서 운동하고 들어가야 돼. 한 바퀴.
앉아. 어디 가려고? 여기 앉아. 맛있죠?
응?
맛있죠?
맛있게 먹어야 돼.
하, 진짜 나는 늘 이렇게 밥을요, 다 비워요.
응? 응.
진짜.
당연히 밥을 비워야지.
와.
감사 감사.
감사, 감사.
너무 잘 먹고.
너무 잘 먹고.
음. 고기 먹고는 찬물 먹으면
안 되나? 고기 먹고 삶아 먹으면 안 돼요?
터키 삼겹살 먹고 먹으면
먹었는데 어떡해.
거기가 붙어버려. 이제 차니까 굳어버려.
아, 아. 미지근한 물을 달라 그래야 되겠네.
이것만 먹으면.
자, 오늘의 저녁 식사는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짠!
짠!